민법과 형법을 제정해 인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했고, 우리가 이, 사 번이 바로 뭐예요? 홍범 십사 조죠? 이렇게. 홍범 십사 조 내용, 헌의 육 조 내용, 헌의 육 조 내용 뭐 아시죠? 어, 중대 범, 범죄를 처리할 때는 바로 인권을 존중하라든가 탁지부에서 예산을 갖다가 예산과 결산을 공포하고 재정은 탁지부에서 관할한다, 이런 내용들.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반드시 아셔야 돼요. 이게 모르면 안 돼. 갑신정변, 동학의 폐정개혁안, 홍범 십사 조, 헌의 육 조 이런 내용 반드시 알아야 된다. 다음에 조칙 이후 정부가 추진한 정책으로 옳지 않은 것. 황제의 조칙. 황제의 조칙 하니까 대한제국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? 어, 황제께서 조칙을 내서 민은 오직 나라의 근본이라. 어? 근본이 굳어야 나라가 평안한 것이다. 근본을 굳게 하는 방도는 재, 재산 안업을 하여 항심하게 하는 것이니 그 직책을 맡는 것인가 하면 어? 정부일 뿐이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백성들이 근본인데 재산 안업, 뭐야? 생산을 갖다가 만들어서 바로 어, 백성들 갖다가 생활을 편하게 해라, 업을 이런 거 아니야? 그러면 대한제국의 이게 뭐야? 식산흥업 정책이지. 대한제국의 식산흥업 정책이죠. 그럼 대한제국이 추진한 식산흥업 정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이 말이에요. 뭐 백성들을 위해서 양점, 이 못이 저 저 저 누에 있죠, 누에. 예? 양잠 전수소와 어? 자법 시험소를 널리 설립하였다. 금본위제를 갖다가 실시라고 하였다. 산업정책을 담당하는 공무함을 설치하였다. 상공학교와 광무학교 설립했다. 뭐가 옳지 않아요? 딱 나오잖아. 어, 삼 번이지. 여러분이 아문, 어? 이 아문은 이거는 갑오 일 차 때 개혁 내용이죠? 아문. 어떻게 써? 어? 여러분이 육 조를 모르다가 팔 아문으로 이렇게 나오잖아. 그래서 거기 나오는 이 공무아문, 이 공무아문은 이 공조의 일을 맡는 거야. 이건 토목, 토목, 건축 이런 걸 담당하는 것이지. 그럼 즉 식산흥업은 어디서 담당해요? 식산흥업 같은 건 농공상부 이런 데서 해야지. 농공상부, 그지? 예. 그래서 이러한 그 흥업정책 뭐야? 농공상부 어, 이런 데에서 이제 담당하는 거지. 그러니까 그 기능이 다르다는 말입니다. 공무함은 예, 공조일, 육조에 때는 공조, 토목공축 이런 걸 담당하는 거예요.
자, 그래서 바로 흑산 정책은 공무아문이 아니라 아, 농공상부가 담당을 한다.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됩니다. 뭐 그닥 어려운 건 아닙니다. 그러한 취지로 봤을 때 육 조를 팔 함은 갑오 일 차 개혁 때 나오는 것이고, 그죠? 음. 그랬다가 다시 이제 이 차 때 그 아문을 갖다가 칠 부로 다시 원점 돌리죠. 칠 부. 그러니까 그 뒤부터 이제 부가 돼야 돼. 부. 부가 돼야 되는 거예요. 십육 번. 다음 밑줄 친 왕이 조성에 관한 문화유산을 복에서 그런 것. 왕이 사신을 보내어 당에 만불산을 헌상하니 대종은 이것을 보고 신라의 기교는 하늘의 조화이지 사람의 재주가 아니라고 경탄하였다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신라 왕이, 그지? 신라 왕 누구냐는 거걸랑.